안녕하세요. 비 와요, 비. 시방. 시방 비가 와요. 원하지 않는 비였는데 저는 비가 오면 무섭긴 한데 또 농사를 생각하면 비가 와야죠. 어, 넘어지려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이거를 분해를 좀 해야 되겠어요. 이게 아 저기 비가 여기 시방 또 떨어지고 있어요. 이것 보세요. 젖고 있죠. 그래서 대충 덮어놓긴 했는데 아, 이거 언제 고치려고 그러는지 말도 없고 답도 없고, 아, 저희는 맨날 이렇게 피해만 봐야 되는 건지 미쳐버릴 것 같아 지금. 사람들이 이렇게 양심이 없는지. 아니 그거 하는 게 그렇게 힘든가? 시끄러우시죠? 빗소리 들리시죠? 이쪽은 차라리 괜찮은데 답답해. 제가 지금 가는 곳은 비가 떨어져가지고 또 시작이에요. 잠을 못 자겠어. 아, 가시가 박혀가지고 어디서 박힌 건지 도무지 보이질 않아. 아까 뭘 만졌는데 아주 잔가시가 박힌 것 같은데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나와. 여기에 박혔는데 여기 있어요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느낌, 어, 찾았나? 아니야, 아니야. 느낌을 모르겠어. 여기 같은데 어떻게 찝다 보면 나오겠죠? 음, 깊게 박혔나 봐. 여기도 가시가 박혀가지고 까만 게 뭐가 점인 줄 알았더니 가시가 이렇게 박혀 있는 거야. 아, 비 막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. 이제 여기도 조만간 물 떨어질 거야.
근데 저것이 하나 어디 갔냐? 안 보이네. 아, 가려워. 그냥 이걸로 해야 되나? 큰 게 어디 가버렸네? 어디다 갖다 놨나? 아, 진짜. 비만 오면 저는 전쟁입니다. 가위로 딸까? 뽑고 싶은데 너무 커가지고 물러버렸어. 예쁘기는 한데, 아, 이거 물러가고 있잖아요. 이거 민성암이 갖다 준 건데 안 죽고, 다른 거는 이제 쪼가리 쪼가리 해가지고 이제 치우고 요거만 남았어. 이렇게 배 터졌어? 예쁘죠? 그래도 뭔진 모르지만 얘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. 아, 이렇게 분리가 됐어. 네, 떨어지게 생겼어. 또 막 쏟아지는 거 보니까. 아, 저는 뭐 씨앗을 심으면 비가 와. 이렇게 해서 하나씩 심어야지. 이렇게 너무 무대기로 있어가지고 숨을 못 쉬나 봐, 얘가. 어, 뿌리 봐. 큰 실이. 나 이거 큰 거는 좀 잘라주고. 얘들은 뭐 뿌리 잘 나오니까. 얘들은 잘 안 죽더라고요. 이런 거는 작은 분에 이제 따가지고 식재를 하고. 아, 무섭게 온다. 아, 이따 밭에 가야지 했는데 오늘은 못 가겠네. 물 떨어지는 거는. 또 위에는 괜찮은데 아래는 창문에서 치고 들어오고. 이 위에는 깡통을 받쳐놨어요. 무슨 판자촌이야. 깡통 받쳐놓고 있어 지금. 아, 양반들 진짜 너무 무심해. 얘는 썩어가고 있네. 아, 이렇게 따야 되네. 네. 좀 말려가지고 심어야지.
아이고. 뭐 좀 이렇게 치워가지고 청소 좀 해놓으면 비 오고, 뭐 좀 해서 이렇게 정리 좀 해놓으면 또 비 오고. 아, 얼른 좀 해주지. 공사를 왜 안 하는 건지. 아우, 미쳐버리겠어, 아주. 아, 올해 왜 이런지 몰라, 나. 응. 올해가 뭐 마각 꼈나봐. 잘라. 이제 비 오고 나면 좀 시원해지겠죠? 날씨는. 이제는 햇살은 따갑고, 그늘진 곳은 시원하고. 음, 바람이 시원해요. 비 와서 그런가? 바람이 여기서 솔솔 들어오니까 시원해. <laughs> 지금 어디 실방하고 있는데 제가 일부러 안 들어가고 있어요. 뭐가 눈에 들어왔어, 하나. 아, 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그래갖고 나와버렸어요. 그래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 차라리 에라이 이거나 뽑자. 거기서 또 하면 또 돈 쓴다. <laughs> 자제를 해야지. 자리도 못 잡고. 지금 그 단자 상황 아닌가? 그 금도 물러가지고 뿌리를 못 내리고 지금 가버렸어요. 네, 날씨를 못 내, 그것도 안에다 넣어놓을 걸. 그냥 밖에 내놨더만. 통풍이 거긴 잘 되겠지 하고서 선풍기 틀어줬더니 뿌리를 못 내리고 그냥 물러버리네. 그래서 뿌리 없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워.
하긴 뭐 키핑장에서도 그렇게 수입하는 거는 왠지 모르게 이게 뿌리를 못 내리니까 부담스럽더라고요. 얘는 상처 났네. 가정에서 뿌리 내리기가, 내리시는 분들은 또 잘 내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그거 투구? 그 브이투구 하나 그거 심어놓은 지 지금 몇 개월 됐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한 이 개월 넘었어요. 이제서 겨우 자리 잡나 봐요. 살짝 이렇게 흔들어 보면 이제 좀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들더라고. 무슨 개미 오줌만큼씩 옆에다 살짝 살짝 이제 수분만 해줬어요. 이런 거만 또 크면 좋은데. 네. 이거를 처음에 사가지고 이쁘다고 많이 심었겠지. 저도 그랬으니까. 근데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다른 거에 눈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또 이게 이제 눈에 안 차. 저는 솔직히 다육이 키우고 싶어요. 근데 환경이 안 맞추니까, 환경이 안 맞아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지. 환경만 맞으면 전 다육이 하고 싶어. 엄마야! 깜짝 놀랐네. 난리 났네. 됐어. 일단은 이거는 밖에다 쏟아줘야지. 바람 불고 난리가 났어요. 이제 막 쏟아질 거야 또. 덮어놔야지. 물 덜 들어가게. 얘도 지금 물 들어가고 난리 났네. 얘도 치워놓고. 여기 젖은 거 봐 벌써. 아, 창문도 닫아야 되는데 안 닫아. 그냥 냅둘 거야.
보여드릴까요? 아, 또 끊어지는 거 아니겠지? 잘 꺼내야지. 보세요. 여기 비 맞고 있죠? 여기도 지금 막 쳐들어오고 있죠? 여기도 석화 이렇게 올려놨어요. 비 맞으라고. 얘, 얘는 뽑았다가 다시 돌에 그대로 놓고, 여기도 지금 떨어지기 시작했고, 이거 보세요. 또 이렇게 여기 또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. 이거 봐. 이거 봐봐. 이러니 뭐를 하겠냐고. 빨리 고쳐주지 안 고쳐주고. 그 얘기한 지가 또 언젠데 여지껏 이러고. 저기는 아예 그냥 폭포수야, 폭포수. 아, 미치겠어요. 빨래 나갔다가 싹 꺼졌어요. 아, 어떡하는지 모르겠어. 짧은 영상 이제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다음에 봬요. 국밥 드세요.